아니 이게 이제 바람 들어가는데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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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, 이게 바람 들어간 구멍이잖아. 이거 뚜껑 어떻게 써요? 이거 뺀 뚜껑 없어. 아, 뚜껑. 여기 기를꼭 물을 붙잡아 놓아야 아니 있는데. 그게 아니라 여기 뚜껑 있잖아. 불때 뚜껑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, 이안 돼. 이거 떼면는 이게 약하기 때문에. 아, 들어가려고. 그거 요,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놨다 다시 붙여야지 아주. 오, 오 그래. 예, 말은 그런데 안 된다니까 지금 약하기 때문에. 아, 여자로 알아보네 또씩씩 그러네. 씩씩거리는 거야 <웃음> <웃음> 그 놈이 씩씩거리는 거야? <laughs> 씩씩 씩씩거려. 뭐 이렇게 해서 묶어야 되는데 이게. 아니, 끈을 가져오려니까 저 집에서. 아 70노인 아, 나... 애들 젊은 애들 거 놀이하려니 힘들어 죽겠네 어디 갔어. 거기 그것 좀 봐줘요 타겠네. 가마 뭐, 뭐, 뭐. 그냥. 뭐, 뭐? 가만 있어 내, 내가 그냥. 내가 그 활동 하나 잠깐만 저기 좀 가보고. 다 하셨어? 몰라. 아니 불을 낮춰놓으면 어떻게해? 이래 봐요. 아니 불을 그 야채지 속에고누어붙는데아 그니까 저어야 돼그 끓어야지. 아, 어 내가 줬어. 아니 끓어야지 이게. 아 끓었어 방금 끓었어. 아니 그래도 끓어야 돼. 그렇게 끓지를 않고 뜸 만들어서 안 돼. 아 자꾸 그럼 너무 세게 하면 안 돼. 타. 아니, 타도 그게 끓어야 되니까 이래 보셔. 타도 끓어야 아, 되잖아. 어태 줬는데 이제 와가지고 또줘라 어? 그러네? 아 그게 계속 져야지여여여 확인해봐. 아니 그러니까 이거 계속 져야 되는 건데 내가 지금 저기서. 저거 봐달라 그래서 간 거지. <laughs> 하하 <laughs> 진짜 에저주 에라이. 저요아 그러니까 놓지 않게 계속 끊 떨어진 에라이 그 때까지. 저 못도 아 안돼. <laughs>